오, 진짜 와! 커버력 너무 좋아서 어이없어. 얇고 좀 촉촉하고 커버력도 좋고 이거 두 개 진짜 커버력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laughs> 제가 지난 여름에 로드샵 여름 쿠션 추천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오늘은 바로 가을 쿠션 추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오늘은 3만원 이하 쿠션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자, 가장 먼저 제가 제일 보여드리고 싶었던 그런 쿠션입니다. 진짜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서 요즘 매일 들고 다니면서 지인분들한테 영업하고 다니는 쿠션이에요. 짜잔! <laughs> 되게 귀엽게 생겼죠? 요거는 더샘 에코소울 바운스 크림 파운데이션이고요. 이거는 디즈니 에디션으로 나온 쿠션이고요. 원래는 그냥 하얀색에 에코소울이라고 적혀있는 쿠션이에요. 텐션 팩트예요. 텐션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게 고르게 묻어나와요. 요거는 제가 더샘에 가서 더샘 직원분한테 언니 여기 쿠션 제품 중에 제일 좋은 거, 제일 괜찮은 거 추천 좀 해주세요 했는데 제일 잘 나가는 거는 그 온천수 쿠션? 그게 제일 잘 나가는데 직원들은 그거를 안 쓰고 요 제품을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한번 써보신 분들은 요것만 재구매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얇고 좀 촉촉하고 커버력도 좋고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1호, 2호 이렇게 있었는데 2호는 너무 노란기가 강하더라고요. 진짜 그냥 노란 정도가 아니라 누런 정도여서 그냥 좀 밝더라도 1호로 가지고 왔어요. 어차피 나중에 시간 지나면서 darkening 올 거 감안해서 그냥 1호로 가지고 왔어요. 저는 원래 텐션 제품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텐션 자체의 그 텁텁한 느낌이 싫거든요. 두껍고 텁텁하고 그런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되게 좋아요. 아, 이거 진짜 좋다. 보이세요? Before after? 그리고 제가 요거를 진짜 써보고 너무 괜찮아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며칠 내내 요것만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지속력도 괜찮고요. 무너짐도 괜찮아요. 무너질 때 내 피부 유분기랑 좀 잘 어우러지는 그런 무너짐이라서 무너짐도 더럽게 무너지지 않고 지속력도 괜찮아요. 그리고 건성 피부인 제가 요즘 같은 환절기에 사용하기에도 괜찮았고 그리고 막 지성분들이 쓰시기에도 답답하고 무겁고 그런 제형이 아니라서 지성분들도 쓰시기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이 반쪽에는 다른 제품을 발라볼 건데 웨이크 메이크 스킨핏 CC 쿠션 프로.
2호 내추럴 베이지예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좀 텐션 제품이고 안에 뭐 에센스 그런 게 들어있어서 조금 촉촉한 그런 제품이라서 요즘 같은 때에 그리고 겨울까지 좀 쓰기 좋을 만한 제품이고 이름이 CC 쿠션이라고 해서 커버력이 없을 것 같잖아요. 근데 커버력이 진짜 좋아요. 저는 일부러 요거는 2호도 컬러가 막 엄청나게 칙칙하거나 어둡지 않아서 일부러 2호로 구매를 해왔어요. 그쵸? 2호인데도 생각보다 좀 밝은 편이에요. 그리고 조금 옐로우 베이스라서 저처럼 얼굴에 조금 붉은기가 있는 분들 홍조 잡아주기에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퍼프가 되게 쫀쫀해서 얼굴에 되게 좀 쫙쫙쫙쫙 밀착되는 느낌? 진짜 쫙쫙쫙쫙. 그리고 이 퍼프 자체가요. 좀 내장된 퍼프들이 원래 좀 잘 먹기만 하고 안 내뱉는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잘 내뱉어요. 그래서 소량만 발라줘도 되는데 저는 방금 양 조절을 좀 실패했습니다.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 CC 쿠션인데도 커버력이 되게 좋죠. 제가 조금 많이 얹기도 했지만 근데 커버력이 되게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큰 트러블이 없고 조금 자잘자잘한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컨실러 없이도 그냥 요 쿠션만으로도 이렇게 좀 커버가 가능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좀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그런 제품 두 가지예요. 짜잔! 요 제품 두 가지인데 요거는 잇츠스킨 제품이고 요거는 코스알엑스 요번에 신제품이에요. 먼저 요 잇츠스킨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게 은근히 입소문이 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촉촉하기보다는 보송한 마무리감이라서 오히려 제가 여름에 알았더라면 <laughs> 여름부터 잘 썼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쓰기에도 막 얼굴이 당길 만큼 뽀송한 마무리감이 아니라서 겨울 말고 가을까지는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지성분들은 겨울까지도 잘 쓰실 것 같은 그런 쿠션입니다. 이게 딱 이름에 시카라고 쓰여 있잖아요. 요즘 뭐 시카밤, 뭐 시카 어쩌고 뭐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확실히 좀 민감성 피부용인 게 딱 티가 나잖아요. 나는 피부가 워낙 민감해서 그런 것까지 하는 역할의 쿠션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커버력이 좋아서요. 보이시죠? 지금 여기 이렇게 다 가려지고 있는 거. 근데 그만큼 좀 두껍게 올라가기도 해요. 그리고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따로 파우더가 필요 없습니다. 건성이어도 뽀송한 마무리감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난 진짜 지성이라서 촉촉한 거 못 쓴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난 진짜 민감성이라서 성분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거 뽀송한 만큼 지속력도 진짜 좋고요.
그리고 뽀송하고 커버력이 좋은데도 이거 수정용으로도 괜찮더라고요. 수정용으로 톡톡톡 해도 밀리지 않고요. 유분기를 진짜 싹 잡아줘요. 진짜 괜찮아요. 추천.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옆에는 요 코스알엑스에서 신상 쿠션이 나왔어요. 요 코스알엑스 클리어핏 블레미쉬 쿠션 21호 브라이트를 발라보겠습니다. 요거는 좀 이렇게 꾹 누르면 이게 이렇게 물들면서 나오는 그런 제형이에요. 일단 쓰면서 바르면서 말씀드릴게요. 옐로우 베이스가 되게 많이 돌아요. 보이시죠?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랑 뭐 병풀 잎수? 그 성분이 들어가 있더라고? <laughs> 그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민감성 피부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커버력이 되게 좋아요. 보이시죠? 근데 잇츠스킨 쿠션보다는 조금 촉촉한 마무리감이에요. 그만큼 이렇게 보이세요? 조금 묻어남이 살짝 있어요. 바로 손대면 살짝 바로 지워지는 그런 느낌인데 예전에 그 기존의 맹블리 쿠션보다 지속력이나 무너짐이 확실히 괜찮아졌어요. 확실히, 확실히. 오, 진짜 와! 이거 두 개 진짜 커버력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보이시죠? 커버력 너무 좋아서 어이없어. <laughs> 진짜 어이없어. 여러분, 저 여기 트러블 흉터 있었던 거 영상 초반에 보셨죠? 근데 없어졌어요. <laughs> 컨실러도 안 했는데. 진짜 어이없어. <laughs> 그리고 저 울긋불긋했던 거 얼굴 막 빨갛고 그랬던 거 다 가려졌어요. 컨실러 하나도 안 했는데. 와, 진짜. 근데 어쨌든 두 가지 다 민감성 피부에 좋다고 하니까, 진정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발라볼게요. 마몽드 브라이트닝 커버 워터리 쿠션 21N 미디엄 베이지입니다. 근데 요번에 마몽드에서 새로운 앰플 쿠션이 나왔잖아요. 근데 저는 앰플 쿠션보다 요게 더 좋아요. 왜냐면 앰플 쿠션보다 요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촉촉한데 마무리는 보송하거든요, 앰플 쿠션이. 근데 진짜 요거는 리얼 촉촉. 요게 약간 수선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진짜 리얼 촉촉이에요. 마몽드는 그리고 쿠션 이 퍼프가 진짜 제가 여름 쿠션 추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퍼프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게 여름에 나왔던 쿠션이라 그런지 쿨링감이 확실히 좋아요. 확실히 앰플 쿠션보다 저는 제 취향은 이 watery 쿠션입니다. 그 마몽드가 진짜 베이스 제품 잘 뽑는 것 같아요. 이거 약간 깐달걀 같은 피부 표현 가능한 그런 쿠션이에요.
근데 그리고 촉촉한데 커버력이 좋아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촉촉한데 커버력 좋은 거 찾기 힘든 거. <laughs> 근데 이거는 촉촉한데 커버력이 좋아요. 건성이라서 촉촉한 걸 찾는데 커버력도 줘야 된다. 그러면 이거 추천드립니다. 마몽드 워터리. 보이세요 여러분? 커버력 보이십니까? Before after? 이거 근데 제가 지금 느낀 건데 약간 나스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나스 쿠션 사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저의 3만원 이하 가을 쿠션 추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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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모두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